이거 영화 얘기 아니고요. 진짜 실화입니다. 주인공은 농협 직원, 근데 그냥 직원이 아니라 전직 특수부대 출신. 그런데 이 사람이 강도짓을 한 이유가 뭘까요? 범행 대상은 자기 농협은행의 VIP 고객, 그것도 80대 노부부였는데요. 며칠 전에 3억 원을 인출한 걸 알고 새벽에 집까지 찾아간 겁니다. 침입 방식은 또 얼마나 영화 같은지 아파트 3층 외벽을 맨손으로 타고 방충망을 뜯고 들어갔습니다. 마치 스파이더맨처럼 들어가선 노부부를 흉기로 위협하고 케이블 타이로 묶은 뒤 귀금속이랑 현금 약 2천만 원어치를 챙겨 달아났습니다. 그런데 이 간큰 범인의 안타까운 사연도 있긴 했습니다. 군 시절 다쳐서 희귀병 생기고 평생 통증에 시달렸다네요. 마약성 진통제 처방받으며 치료를 이어왔으나 늘어가는 병원비에 부모 부양까지 결국 빚이 1억 4천만 원. 인생이 완전 하드모드였던 거죠. 근데 무서운 대목은 범행 4시간 뒤에 뭘 했냐. 아무렇지 않게 농협 출근해서 어서 오세요 고객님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. 완전 스파이더맨 노웨이홈 버전의 실사판. 경찰은 CCTV 분석으로 바로 범인을 특정했고 창구에서 근무 중이던 그를 긴급 체포했습니다. 가방에선 금 70돈, 계좌엔 현금 2천만 원까지 그대로. 결국 법원은 도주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. 지금은 강도상해 혐의로 검찰에 송치된 상태입니다.